저는 오늘 읽어드린 베드로전서 3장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소망에 관한 대답을 준비하라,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새벽 예배를 인도하러 나올 때쯤이면 항상 교회 근처에서 운동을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몸이 불편하셔요. 제가 보기엔 이 뇌경색 때문에 한쪽이 마비가 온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운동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운동을 하십니다. 근데 그분의 댁이 저희 아파트이기 때문에 제가 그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분이 운동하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내가 이렇게 운동하면 더 나아질 수 있다라고 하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운동을 하시는 거겠죠. 만약 의사가 그분에게 운동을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라고 말을 했다면 결코 운동을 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러나 나아질 수 있다라고 하는 소망을 주었고 그 소망 때문에 그가 포기하지 않고 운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보기엔 처음보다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전보다 훨씬 더, 훨씬 더 아주 건강을 회복하셨습니다. 단테가 그의 작품 신곡에서 지옥의 문 위에 이렇게 써놓았다라고 합니다. 이 문으로 들어가는 모든 자는 소망을 포기하라. 지옥으로 들어가는 모든 자는 소망을 포기해야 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옥이란 어떤 곳입니까? 소망이 없는 곳입니다. 지옥은 어떤 사람들이 존재하는 곳입니까? 소망을 포기한 자들이 존재하는 곳이 지옥입니다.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내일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있는 사람은 행복함 가운데, 기쁨 가운데 현실을, 현재를 이기며 살아갑니다. 아무리 현실이 어렵고 힘들어도요, 내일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있으면 이 어두운 절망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주어집니다. 그러나 아무리 부유하고 아무리 평탄해도 내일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없는 사람은 바로 지옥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베드로전서는 소아시아 교회에 있는 교회들에게 보낸 베드로의 편지입니다. 그 당시에 이 소아시아 교회는 엄청난 핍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네로 황제의 핍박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이방인들의 핍박으로 인해서 교회에 다니는 모든 성도들은 고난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고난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고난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에 대하여 이 베드로전서를 기록하여 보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전서를 소망의 서신서 혹은 격려의 서신서라고 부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베드로전서를 통해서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아무리 큰 고난과 환난을 당하고 있다 할지라도 소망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고난과 환난을 통하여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소망을 포기하지 말고, 혹 믿지 않는 자들이 여러분들에게 당신의 소망이 무엇인가라고 물어볼 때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는 소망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반드시 절망 가운데서도 소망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끝났다라고 말할 때 믿음을 소유한 성도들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소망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실패의 자리에서 성공의 자리를 맛볼 수 있는 것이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소유한 성도들의 특권입니다. 믿음을 소유했다 하면서도 여전히 불평과 불만을 이야기하고 소망을 포기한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성도가 아닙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되는 필연적인 소망, 가장 강력한 소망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살펴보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도인 우리가 가져야 하는 가장 강력한 소망은 영생에 대한 소망입니다. 여러분, 인간을 가장 절망 가운데 빠뜨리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인간을 가장 절망과 두려움 가운데 빠뜨리는 것은 죽음입니다. 죽음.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까? 죽음에 대해서 두렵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은 다 소망이 있어서 두렵지 않으세요? 앙케이트 조사를 해보면 사람들이 어떠할 때 가장 스트레스를 받는가를 조사해보면 배우자의 죽음이 인간에게 가장 극단의 공포와 스트레스를 안겨다 준다라고 하는 통계가 있습니다. 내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생각할 때 사람들은 극심한 절망을 느끼죠. 그래서 여러분, 모든 종교가 탄생하게 된 배경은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종교가 탄생한 것입니다. 불교도 그렇고 모든 종교가 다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나 어떠한 종교도 인간의 죽음에 대한 문제를 명확하게 해결한 종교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영생의 선물을 허락하여 주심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죽음을 정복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영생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신 겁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할 수 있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와 능력을 믿어 내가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영원한 영생의 선물을 받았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소망 가운데 앉아서 예배할 수 있는 것이죠. 제가 잘 아는 목사님 사모님이 목회를 하다가 갑자기 암에 걸리셔서 진단이 나왔습니다. 정말 고통과 환난을 이제 이기고 어느 정도 목회가 안정될 쯤 되니 이 암이 발견된 겁니다. 그래서 저희 목사님들과 함께 그 사모님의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수술하는 날 목사님들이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지금까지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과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일에 동참했습니다. 이제 좀 상황이 좀 나아졌는데 하나님 그를 위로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살려주시고 암이 제거될 수 있도록, 수술이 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라고 목사님들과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의 바람대로 되지 않았어요. 사진을 찍고 개복을 해보니까 이 암이 더 나쁜 곳으로 전이가 된 겁니다. 그래서 수술을 하는 도중에 그냥 그것을 덮고 말았습니다. 그 사모님이 충격을 받을까 봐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근데 나중에 알게 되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이 얼마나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사셨습니까? 최선을 다하여 사셨습니다. 먹을 것, 입을 것, 놀고 싶은 것 절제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셨습니다. 이제 좀 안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암이라고 하는 불청객이 찾아와서 얼마 남지 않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때 그 사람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처음에는요, 그분도 아무리 믿음이 있다 했지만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불행이 찾아왔는가? 왜 내가 이렇게 마지막을 맞이해야 하는가? 라고 하는 원망과 불평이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생의 소망을 가진 자들은 결국 믿음을 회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모님이 나중에는 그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죽음의 절망을 극복하며 모든 사람들에게 마지막까지 복음을 증거합니다. 믿지 않는 자신의 동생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천국에 가서 다시 만날 것을 그들에게 권면합니다. 마지막 숨을 거두기 전날 모든 가족과 모든 친척들을 모아놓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축복하며 그들에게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면서 새벽에 숨을 거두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감사할 조건이 무엇이고 기뻐할 조건이 무엇이 있습니까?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다가 병들어서 죽게 되었습니다. 아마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절망하고 저주했을 것입니다. 남을 탓하고 남에게 모든 원인을 돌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분에게 부어주시는 영생의 소망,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기쁨이 있었기 때문에 그 죽음의 절망 가운데서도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마지막 숨을 거둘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믿는 성도들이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냐면 내가 가야 할 본향과 여행지를 착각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 우리의 본향이 아니에요. 근데 마치 이 땅이 우리의 본향인 것처럼, 이 땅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이 땅의 삶에 전심전력하고 영생에 대한 소망을 거두지 못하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대의 문제가 무엇일까요? 이 시대의 문제는 많은 성도들이 유혹과 시험 앞에서, 미혹 앞에서 넘어져서 영생의 축복의 능력을 상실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문제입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 땅의 모든 것이 마치 본향인 것처럼 착각하여 이 땅에서 이루려고 하고 이 땅에서 얻으려고 하다가 하나님께서 주신 영생의 소망을 망각하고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가 너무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영생에 대한 소망이 하나님 안에서 넘쳐나신다라고 고백하실 수 있겠습니까? 정말 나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영생에 대한 소망으로 인하여 이 땅의 모든 것을 사도 바울과 같이 배설물과 같이 여기며 살아간다라고 고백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내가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의 상급을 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쌓으며 살아간다라고 고백하실 수 있겠습니까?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절대적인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며 하나님 나라의 큰 상급을 쌓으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여러분 거부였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셔서 엄청난 거부였습니다. 하인이 318명이었습니다. 그 정도 거부였는데 그는 집을 짓지 않았습니다. 장막을 짓고 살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를 소망했기 때문이지요. 엄청난 부자였지만 호의호식하며 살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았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습니다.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영생에 대한 소망이 이 땅에서의 안락함보다 더 컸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 땅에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와 능력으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많은 것을 이루고 많은 성공과 많은 업적을 이루었다 할지라도 영생의 소망과 은혜가 없는 자는 오히려 불행한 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도 바울과 같이 아브라함과 같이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많은 핍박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푯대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하나님 안에서 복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의 눈을 열어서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영생의 소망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잘 살아가느냐, 그 방법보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을 얻어 영생의 소망 가운데 살아가느냐의 삶을 집중할 때 우리가 세상의 덧없음 가운데 탄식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소망 가운데 고난과 환난을 이기고 유혹과 핍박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한 사람도 낙오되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하나님 안에서 왕노릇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성도가 가져야 하는 가장 강력한 소망은 기도에 대한 소망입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성도들에게 강력하게 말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중에서 가장 귀한 선물이 기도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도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기도에는 우리의 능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그분이 얼마나 많이 배우고 많이 소유했는지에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기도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첫째, 기도하면요, 신령한 것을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할 때 신하들을 모아놓고 전략을 세웠습니다. 우리가 어디를 어떻게 공격하면 효과적으로 전쟁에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것을 공격하려고 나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이것이 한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반복되니 아람 왕이 자신의 신하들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우리들 중에 첩자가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그때 아람 왕의 신하 중에 한 사람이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우리들 중에 첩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에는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는 능력이 있어 왕이 침실에서 하는 작은 소리까지도 다 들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에 아람 왕은 작전을 바꿔요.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이전에 그렇다면 엘리사를 먼저 공격하여 그를 없애자. 그래서 엘리사가 머물고 있는 도단성을 둘러싸는데 그의 능력을 의식한지라 엄청난 규모의 군대를 파병합니다. 마차니 병거니 다 파견하여 그 도단성을 둘러싸죠. 아침에 아무것도 모르는 이 엘리사의 사원이 눈을 들어서 보니 아니 하루아침 사이에 그냥 그 도단성을 엄청난 군대가 둘러싸고 있는 것이죠. 당황했습니다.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엘리사에게 들어가 탄식합니다. 선지자님, 이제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아람 군대가 우리 도단성을 둘러싸고 있는데 우린 도저히 이 성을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엘리사의 반응은 전혀 달랐습니다. 우리 엉뚱한 소리를 합니다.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들보다 많으니라. 그 사환은 이해할 수가 없었지요. 오히려 속으로 중얼중얼 투덜댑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라고 투덜댑니다. 그때 엘리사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눈을 들어 눈을 열어 그를 보게 하옵소서 라고 크게 기도하자 그 사환의 눈이 열렸습니다. 그 영혼이 열리자 그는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그 신령한 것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엘리사가 그를 위하여 기도할 때 그의 영안이 열리고 신령한 것을 보게 되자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의 능력이 임하게 되었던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믿고 고백해야 하는 것은 꼭 보이는 것만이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8장 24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우리가 소망하는 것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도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응답받기를 원하는 것도 현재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도하게 되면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그 믿음의 눈을 가지고 더 확실하게 기도할 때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바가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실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죠. 왜 실패합니까? 왜 낙심합니까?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보이게 되면 확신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기도의 끈을 놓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기도의 소망을 가지고 내가 바라는 것을 간절히 기도하심으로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시고 선포하심으로 절망이 아니라 소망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기도하면 있는 것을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능력도 임하지만 없는 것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능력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에브라임 사람입니다. 근데 이 엘가나에게는 두 명의 아내가 있었는데 하나는 한나고 하나는 브닌나였습니다. 근데 엘가나도 사랑하는 사람은 한나였어요. 근데 하나님은 공평하신지라 엘가나의 사랑을 받는 한나에게는 자녀가 없었고 브닌나에게는 자녀가 있었습니다. 이 브닌나라고 하는 여인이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다른 사람을 이해할 줄 아는 여인이었더라면 자녀를 낳지 못하는 한나를 긍휼히 여겨서 그 사람에게 배려와 사랑을 보여줄 수 있었을 텐데 이 브닌나에게 그러한 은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한나만 보면 그 한나의 마음을 상처받게 하는 거죠. 무슨 말만 하면 자녀도 못 낳는 주제에 이렇게 말이 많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한나라고 하는 여인이 그 마음이 격동돼서 그 남편 엘가나에게 자신의 화를 표출합니다. 근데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아무리 남편에게 화를 내고 자신의 삶에 대해서 아무리 탄식해도 변하는 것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때 한나라고 하는 여인이 깨닫습니다. 이 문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성전에 나가서 간절히 기도해요. 여러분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고 몸부림치며 기도했는지 엘리 제사장이 볼 때 술에 취한 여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여러분 간절히 기도했으면 그렇게 보였겠습니까? 그렇게 간절히 기도한 뒤에 한나가 집으로 돌아와요. 그리고 나서는 성경에 보면 그 이후로는 얼굴에 수색이 없었다, 걱정이 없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 것을 본 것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아들을 주시면 제가 아들의 머리에 삭도도 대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않게 하며 하나님께 구별된 자로 드리겠습니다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신 것처럼 믿음으로 믿었기 때문에 마음의 근심이 없어지게 된 것입니다. 아직 자신의 태중에 잉태의 축복이 임하지 않았지만 마치 잉태의 축복이 임한 것처럼 보고 입술로 고백하며 나아갈 때 그 마음 가운데 평안의 능력이 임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처럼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요, 지금 존재하지 않지만 마치 이루어진 것처럼 없는 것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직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직장을 허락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소망 가운데 그 직장이 이루어진 것처럼 입술로 고백하고 시인하죠. 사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제 사업장의 규모가 이 정도입니다. 그러나 제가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기도할 때 하나님 사업장이 부흥되고 성장케 됨을 믿습니다라고 꿈을 꾸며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믿음의 능력을 가지고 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대로 되는 역사, 기도대로 되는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게 하여 주시는 거죠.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일까요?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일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꿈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꿈을 꾸고 소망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보는 그 믿음 가운데 없는 것이 있는 것으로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하여 주시는 거죠. 저는 요즘에 그런 것을 많이 경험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그런 것을 많이 경험합니다. 새벽 제단을 쌓고 나서 저는 그런 것을 많이 경험합니다. 성도들이 그 능력을 체험하는 과정 가운데 보면요, 정말 하나님 안에는 정말 소망 가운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그 확신이 점점 듭니다. 기도하면 의심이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확신이 생겨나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주신 소망의 능력이 점점 커지게 되는 것이죠. 기도하는 사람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 하나님께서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우리를 능력자로 만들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권능의 능력이 반드시 임하게 하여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기도의 소망을 가지고 끊임없이 기도하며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의 능력을 맛보게 되면 의심하지 않아요. 기도의 능력을 맛보게 되면 앞으로 전진합니다. 그래 능력을 맛볼 수 있도록 소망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15장 13절은 하나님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소망을 품게 하시고 그 소망을 쫓아 하나님의 능력이 반드시 나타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을 봅시다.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어 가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때 억지로 우리가 하기 싫은 것을 억지로 끌고 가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우리 안에 소원도 주시고 소망도 주셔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시며 기대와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 소망과 소원이 이루어짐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는 거죠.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소망 가운데 하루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는 요즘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야, 기도 제목, 내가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일에 대한 소망이 크겠구나. 그렇잖아요. 기도 제목을 한 가지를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은 이 기도 제목 한 가지에 대한 소망만이 존재합니다. 근데 여러분, 가정의 문제, 자녀, 남편의 직장, 내 삶의 여러 가지 다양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은 소망하는 것이 수십 가지가 되기 때문에 그 수십 가지의 소망 가운데 기도하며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제가 어저께 집사람이랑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1년 전에, 나중에 제가 말씀드릴게요. 1년 전에 정말 제 인생에서 최고의 절망을 한번 느낀 적이 있습니다. 1년 전에. 그때 거의 한 달 동안 제가 잠을 못 잤습니다. 잠을. 너무 크게 마음에 큰 고통을 당해서 정말 잠을 못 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신기한 건 그 문제가 해결됐느냐? 해결 안 됐어요. 근데 1년이 지난 지금 이렇게 보면 문제는 해결 안 됐는데 마음은 그렇게 평안합니다. 왜 그렇게 평안할까 생각해보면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셨고 그 1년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다듬어 가신 거죠. 그래서 문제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평강이 있고 그 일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소망이 그만큼 커졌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 안에서 소망 가운데 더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무슨 일을 만나든 어떠한 고통을 당하든 낙심하지 마십시오. 기도하는 자에겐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소망의 빛을 여러분 삶 가운데 반드시 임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 베드로 사도의 서신서를 받아보는 소아시아 교회 성도들이 나름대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 서신서를 받아보고 자신의 신앙을 뒤돌아보았겠지요. 야, 과연 나에게 있는 소망이 무엇일까? 이 절대절망의 고난과 환경 가운데 베드로 사도가 나에게 말한 것처럼 내가 다른 사람에게 말할 수 있는 나의 소망이 무엇인가를 곰곰이들 다 생각해 보았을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사도와 같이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대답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믿음의 소망을 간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지는 신령하고 거룩한 소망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존재하고 있습니까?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그 소망에 대해서 물어보신다면 대답할 수 있는 준비와 모든 자신감이 예비되어져 있습니까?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러한 거룩한 소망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대답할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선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영생에 대한 소망입니다. 영생에 대한 소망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는가? 여러분들을 구원하여 영생의 소망을 얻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다른 아무 것을 많이 이룬다 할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구원받아야 합니다. 영생의 축복을 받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와 능력으로 다 천국에 들어가야 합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는 그것을 가르쳐야 되고 목사는 강대상에서 그것을 설교해야 합니다. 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한 사람도 낙오됨이 없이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힘이 필요합니다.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에 대한 소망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약속을 성취됨을 경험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 가운데 소망을 바라보시면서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